잠깐만 잠깐만.
내쉬면서 더 어깨 사이로 가슴이 빠져나오고 더 길게 늘려야 돼요. 더 조금만 더. 구부려서 쭉 앉아주시면 돼요. 내려갔다가 바지 때문에 안 내려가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저 물 좀.
어, 제 거랑 똑같은 거 쓰시네요?
어? 그러네요?
저 따라서 사신 거 아니에요?
<laughs> 요즘 이게 트렌드죠. 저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스탠리 퀜처 에이치 투 오고요. 저와 같은 걸 사용하는 선생님을 위해 굉장히 멋진 제품을 하나 만들어 보죠. 먼저 재단. 오늘 사용할 가죽은 이태리 cowhide. 다양한 컬러의 스탠리 퀸처와 굉장히 잘 어울리죠. Bonding. 붙여보죠. 보강재 덕분에 튼튼하죠. 이제 안감 작업입니다. 재단. 음, 완벽하죠. 모서리 정리하고 그리프 마킹. 다음 바느질. 그 전에 잠깐 수분을 보충해보죠. 퀜처 에이치 투 오는 굉장히 많은 양의 얼음과 물이 들어갑니다. 편리한 손잡이, 그리고 고정시킬 수 있는 빨대, 양손 saddle stitch 작업에도 전혀 문제없죠. 장식선. 커버를 고정시키기 위해 똑딱이 단추를 달아보죠. Sanding, edge coat, 다음은 연결고리입니다. Sharpening, 피알, 정교해야 돼요. 여기에 스트랩이 장식될 겁니다. 다시 바느질.
이제 각인해보죠. 최소 네 시간 이상 지났는데 얼음이 그대로죠. 가죽 커버는 완성됐지만 갑자기 선생님과 했던 얘기가 떠올랐죠. 그래서 아까 뭐 산다고 했죠?
제가 물도 많이 마시고 엄청 깔끔한 성격이거든요. 전자레인지 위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살균 소독기를 하나 장만할까 생각 중이에요.
어디 여기요? 음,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에?
뚜껑 사이즈를 이용해 살균 기능이 있는 백창을 만들어보죠. 유브이씨 엘이디, 자외선을 이용한 살균 장치죠. 먼저 테스트. 잘 되죠? 사이즈 체크, 마킹. 사실 이 부분은 필요 없죠. Bonding, sharpening, 재단, 음, 바느질, 엣지 코트. 이제 벽을 세워보죠. Sharpening, 피알, 고정하고 당연히 충전은 돼야죠. 유에스비-C 타입입니다. 장식선, 엣지 코트. 이제 조립. 정교해야 돼요. 납땜. 음, 오케이. 실 마감하고 고리를 달아보죠. 엘이디 확인, 각인, 끝. 이제 마지막 스트랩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결해주면 완성. 이렇게 분리하고 전원을 켜면 끝. 이렇게 올려두면 간편하게 살균할 수 있죠. 이제 선생님을 만나보죠. 선생님, 그 Stanley 잠깐 줘봐요.
오, 이게 뭐예요?
이거 Quencher 커버.
오, 너무 예쁘다. 완전, 완전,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옆으로도 메고 크로스로도 되네요.
아, 그리고 저번에 살균 소독기 필요하다 그랬죠? 자, 이거 살균기죠.
뭐예요? 에? 이게요? 이거 창 아니에요?
<laughs> 자, 봐봐요.
우와, 이 빛이 나오네요?
이거 충전도 돼요. 꽂아봐요. 음, 그걸 Quencher 위에 올리면 돼요.
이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요.
아, 대박이다. 그럼 오늘 이거 들고 야외 수업 가시죠.
야, 야외 어디요? 한강? 둘이서? 잠깐만요. 여러분도 Stanley 퀸처와 함께 물 많이 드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됐지?
You got the future on your